속도감을 엄청 천천히 하면서 중량을 진짜 거의 못 치겠어요. 그래서 <laughs> 2.5로 시작합니다.
진짜 엄청 민기적되네.
아, 너무 아파요. 진짜 이건 너무 고문기계야, 고문기계. 이제는 이 세 장 꼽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. 전에 200kg씩 했는데 어떻게 했지? 원더걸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뭐 어떻게 시작해? 오늘 루틴이 하체를 해야 돼서 방금 이제 고관절을 좀 풀었고요. 유산소로 조금 열 좀 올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하체 운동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작가님도 같이 타셔야 돼요.
음,
그 약간 잠 좀 깰 겸 딱 10분만 탑시다. 10분만.
다 깼어.
아예 얼굴 지금 퉁퉁 부어있는데 <laughs> 무슨 소리야.
원래 부었어.
아니. 한 5분 정도만 타고 바로 들어갈게요.
근데 원래 하체하기 전에 유산소를 탔어요?
새로운 코치님이랑 같이 이번에 대회 준비를 하잖아요. 운동에 대한 플랜을 좀 세워주셨는데 웨이트 전에 그냥 웜업으로 스트레칭이랑 유산소 10분을 꼭 추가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대사를 좀 올려두고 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. 근육에 바로 좀 텐션이 걸리게끔. 그래서 오늘 하체 좀 엉덩이에 타겟팅한 루틴으로 먼저 진행할 순서를 말씀을 드리면 hip thrust부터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narrow squat, 그 다음에 hip abductor, leg press, 그리고 내 체력이 남는다면 이제 V 스쿼트까지 마무리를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럼 일단 바로 hip thrust부터 들어가 볼게요. 원더걸. 아, 이대로 누워있고 싶다. 무게를 아예 안 꽂고 한 30개 정도 진행해서 보시다시피 좀 속도를 많이 천천히 진행했어요. 제가 나가는 종목 특성상 무대 위에서 포징을 되게 오래 잡고 있어야 돼요. 근데 그 포징을 오래 잡고 있으려면 내가 이 근육을 잘 잡아둔 상태로 버티는 힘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 동작을 너무 날리듯이 하게 되면은 무대에서 올라가서 그 포징 잡는 게 되게 힘들어져요. 그래서 이번 코치님도 좀 강조했던 포인트가 좀 속도감을 천천히 한 상태에서 근육의 수축을 좀 잡는 연습을 하자 여가지고 아무래도 오늘 전반적으로 운동 자체는 좀 천천히, 중량보다는 천천히 잡아가는 거 위주로 진행할 겁니다.
아우.
뭐 타서 마셔요?
여기 이제 BCAA랑 그 MSM이라고 그 면역 기능 향상에 좀 도움이 되고 염증이나 이런 반응에 있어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영양제거든요. 친언니가 직접 먹어보고 효과 좋아가지고 이제 저도 언니 거를 몰래 좀 쌤쳐가지고 요즘 한 스푼씩 <laughs> 넣어서 먹는데, 웨이트 하는 거 자체가 내 몸에 계속 근육이 염증을 일으키는 거잖아요. 톡하면 이런 식으로 좀 몸에 포진이 많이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챙겨 먹으면서 이번에는 시즌을 좀 준비해 보려고 해요.
근데 이거 운동 잘못하면 허벅지에 힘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
그래서 이제 그게 발 위치에 따라서 다른 건데, 내가 이거를 계속 하는데 앞벅지에만 너무 많이 들어간다. 그럼 발을 내 엉덩이보다 조금 더 앞으로 멀리 보내야 돼요. 그럼 이제 조금 더 후면부에 대한 사용을 쓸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또 너무 멀어지면 햄스트링으로 힘이 들어가서 발 위치를 먼저 찾으시는 게 키포인트예요. 그냥 무작정 막 올리시면 안 돼요. 아, 너무 아파. 아. 그래, 오늘은 5종목을 목표로 갈 거니까 4세트만 하고 넘어와 볼게요.
헬스장에서 막 금지하는 음료수 이런 것도 있어요?
금지하는 음료수는 술? <laughs> 이제 외국인분들은 어떤 문화인지 모르겠지만 가끔가다 그 술병을 들고 오실 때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페트! 저번에 참이슬 페트 들고 오셔가지고 이거 술 마시면서 운동하면 안 된다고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뭐 이제 그거 말고는 금지하는 건 없고, 여기에 막 너무 흘리고 가고 여기에 막 다 흘리는 거, 그런 매너 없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막 뭐 다 더럽혀 놓고 가는 사람들. 흘렸으면 깨끗하게 청소하고 가면 돼요. 근데 깨끗하게 청소하고 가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. 진짜 다 한 대 접해버리고 싶어 진짜. <laughs>
유난히 느려지긴 했다, 운동이.
저희 그 포징 자체가 백 포징이 여기 이렇게 있으면 엉덩이 이렇게 최대한 올려요. 엉덩이 길이를 최대로 늘려준 상태를 표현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엉덩이를 내가 길게 쓸 줄 알아야 돼. 그래서 이제 이 narrow squat로 최대한 깊게 앉아서 엉덩이를 최대로 늘려주고 그 날리는 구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천천히 하고 있어요. 그래도 이번에 좀 잡혔다.
아우, 와씨. 다음 종목으로 hip abduction. 원더걸. 이제 이것도 전에 오히려 좀 중량을 했었는데 속도감을 엄청 천천히, 엄청 천천히 하면서 중량을 진짜 거의 못 치겠어요. 그래서 <laughs> 2.5로 시작합니다.
상태 보니까 5개 못 하겠는데.
아니, 사람 이름 모르는 거예요. 할 수도 있지.
안 할 수도 있지.
그치. 저는 진짜 많이 나는 편이라서 거의 물 1리터 가까이 마셔요. 운동하면서. 그리고 우리 근육은 뭐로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요?
물.
오, 단백질도 있는데 물의 비율이 거의 7, 80%입니다. 그래서 물을 많이 섭취를 해줘야 우리 근육이 더 잘 활성화 되겠죠.
뭔 소리야?
그립을 너무 세게 탕 바닥에 내려놔가지고 이런 것도 민폐 행동입니다. 뭐든 내려놓을 때 조심히. 아, 어우, 너무 아파.
저 엄청 민기적대네.
아, 너무 아파요. 진짜 이건 너무 고문 기계야, 고문 기계. 다음은 레그 프레스.
유튜브 찍는 거예요?
네, 제 개인 유튜브.
저도 나오나요?
나와요.
사운드가 들어가요?
들어가긴 할걸요? 그쵸?
아, 그래요? 안녕하세요. 노하준 코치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이분이 하이록스 좀 전문으로 해가지고, 아, 그때 제 그 뭐지?
아, 그러면
약간 뭐 브이로그 같은 거에 했거든요. 하이록스 하는 것도 넣었거든요. 나중에 하이록스 같이 하는 거 한번 찍어도 되겠다, 컨텐츠로.
좋습니다. 괜찮으시겠어요?
아, 그 저를 조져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, 오케이.
확인입니다. 네, 오케이.
아, 왜 난 이것밖에 못할까? 왜 이렇게 나약하지? 근데 뭐 이런 게 다 성장통 아니겠습니까?
하나. 이제는 이 세 장 꼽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. 전에 200kg씩 했는데 어떻게 했지? 그래도 무게는 올린다. 레그 프레스는 그냥 깔린다는 마인드로. 얘는 일단 내려오면 밀게 돼 있어요. 밀 수밖에 없어. 역시 내 종목을 하게 됐네요.
다섯 개지, 다섯 개.
네 개지?
런닝머신.
아, <laughs> 작가님 착하다. 작가님 착하다. 급 피곤하네.
아까 뭐 아침 운동하면 좋다며.
그때까지 딱 좋았어. 원더걸. 제가 이제 출전하는 종목에 맞춰서 힙을 좀 강화하는 루틴으로 오늘 진행을 해보았고요. 다시 한 번 더 운동 루틴 조금 간략하게 브리핑 드리면, hip thrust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최대한 위로 올렸을 때 엉덩이를 수축감을 가져가는 거라서 이 옆에 측면에서 보면은 엉덩이 꽉 조여진 모양 보이시죠? Hip thrust랑 monster glute는 이 엉덩이가 꽉 조여지는 느낌. 이제 narrow squat 하실 때는 이 엉덩이를 깊게 쭉 늘린 상태에서 이 밑에 하단부에서 이 힘을 걸어준 상태에서 엉덩이를 올려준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엉덩이 밑에 부분부터 위쪽까지. 그래서 레그 프레스는 어떻게 보면 앞쪽도 많이 쓰이기는 하는데 발을 조금 위쪽으로 올려가지고 뒤쪽을 펴내는 데 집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안쪽보다는 약간 밑에 하단부 쪽이 걸리는 느낌으로 진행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데 이건 뭐 초보자분들이 따라해도 힙에 대한 그 느낌을 많이 찾을 수 있으실 거고, 어디 밑에 부분, 뭐 위에 부분 나누시긴 초반에 어려울 수 있으니 전체적으로 내가 엉덩이 느낌 들어가는지에 대한 인지만 하시면서 하는 걸 조금 더 추천드려요. 뭐 이제 운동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이나 뭐 Instagram DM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열심히 잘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댓글로라도 뭐 어떤 컨텐츠, 어떤 영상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남겨주시면 그거를 기반으로 또 저희가 재밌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의 제 시즌과 관련된 영상들이 주로 업데이트 될 것 같긴 한데 그 과정을 좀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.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